광산구 소식은 우리에게 맡겨라. 제오 기 주민리포터단이 상견례를 갖고 활동을 시작했습니다. 생동감 넘치는 소식을 찾아 글, 사진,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전해드릴 예정인데요. 설렘과 열정으로 똘똘 뭉친 새 얼굴들 지금 만나보시죠.
이날 상견례는 주민 리포터들의 활동 방법과 리포터 간 소통을 위해 마련되었는데요. 총 스무 명의 리포터들이 전해줄 광산 이야기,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.
저희가 이제 광산구 주민으로서 하는 그런 기사들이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한테는 더 다가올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서.
도시 재생과 마을, 마을 친화적 사업에 관심이 많아서 내가 살고 있는 광산구에서 어떤 일을 또 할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다가.
제가 구보를 보면서 그게 너무 아쉽더라고요. 광산구에서 많이들 찾아주시는데 이야기가 너무 부족한 거 아닌가를.
주술관계, 그다음에 사진 이거 딱 보고 좀 압박을 느꼈습니다. <laughs> 잘할 수 있을까 하는 좀.
부족하지만 여태까지 이렇게 쌓은 내공을 바탕으로 좀 더 편안하고 읽기에 다가서는 그런 글을 쓰도록.
재밌는 소식들 나만 아는 게 아니라 글로 써서 여러 사람들한테 알리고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아가지고.
광산구 주민리포터단 화이팅!